안녕하세요, 파이브라인입니다. 오늘 후오비글로벌 가입 케이와이씨 인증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오비 글로벌은 전세계 코인 선물 거래소 중 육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안전한 거래소이고 메이저 거래소입니다. 가입 방법을 알아보기 전에 수수료를 간단히 알아보면 선물 거래 시 지정가 거래 영 점 영이 퍼센트, 시장가 거래 영 점 영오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제 영상 하단에 링크를 이용하시면 수수료 십 퍼센트 추가 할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꼭 링크를 사용해 회원가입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후오비 글로벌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제 영상 하단에 링크 이용하셔야 합니다. 링크 이용하시면 수수료 할인과 함께 이벤트 참여 가능하니 꼭 링크 이용해 주시고 링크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회원가입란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메일 또는 핸드폰 번호로 회원가입 진행 가능하고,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 후 인증코드 보내기를 눌러서 인증코드를 입력한 뒤 추천인 코드 케이오케이와이 오이이삼 확인하시고 아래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가입을 완료했다는 문구가 나오게 됩니다. 이제 다시 모바일 어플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오비글로벌 모바일 어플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로그인 먼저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요. 로그인 진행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Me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Me 버튼 누르시면 상단에 로그인 버튼 있으실 거예요. 이 로그인 버튼 눌러서 가입하신 이메일 또는 핸드폰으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가입하신 이메일 또는 핸드폰 번호 입력 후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인증코드를 보내신 후 로그인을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로그인이 완료되게 됩니다. 이제 케이와이씨 인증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Me 버튼 누른 상태로 상단에 이메일 우측에 보시면 Unverified라고 있습니다.
Unverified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케이와이씨 인증란인 본인 인증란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이 단계 또는 삼 단계까지 인증을 완료해 주셔야 합니다. 삼 단계까지 하는 걸 추천드리고 귀찮으시면 이 단계까지 완료를 하셔도 됩니다. 그럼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일 Basic 우측에 Verify 버튼 있습니다. Verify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적 선택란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코리아를 입력 후 코리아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본인 인증 정보를 입력하는 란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First Name에는 영어로 이름을, Last Name에는 영어로 성을, 국적은 한국을 선택해 주시고 도시는 사는 도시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태어난 날짜를 입력해 주시고 Submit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후에 위에 Deposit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일 단계 인증이 완료되게 되는데요. 일 단계 인증 시에 정확하게 기입을 하셔야 이 단계 인증에 문제가 없으므로 정확하게 기입하셔야 합니다. 이제 레벨 이 Basic Verification 우측에 Verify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처럼 신분증, 여권, 운전면허증 등으로 신원인증 진행이 가능하게 됩니다. 신원인증 가능하신 수단을 선택 후 아래에 Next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현재 운전면허증으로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운전면허증 앞면, 그 다음 운전면허증 뒷면을 촬영 후 업로드한 뒤 아래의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후에 잠시 기다려주면 신원인증이 완료되게 됩니다. 이 단계까지 진행해 두셔야지 후오비 글로벌을 사용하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약 오 분 뒤 저처럼 이 단계 신원인증이 완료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한글 사용도 가능하고 후오비 글로벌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도 없습니다. 오늘 후오비 글로벌 가입 케이와이씨 인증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최근 제가 잠시 홍보했던 mexc 거래소 등이 입출금 거래 제한 거래소로 등재되었습니다. 혹시 출금을 원하시는 분은 바이비트나 바이낸스, 비트겟 등을 이용하여 해외 거래소들을 이용해 입출금 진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다음에 또 어떤 제재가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고 메이저 거래소로 옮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파이브라인이었습니다. 끝으로 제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후오비글로벌 회원가입 링크 있습니다. 이 링크 타고 회원가입 진행하셔서 수수료 할인 십 퍼센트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브라인이었습니다.